네, 안녕하세요. 키팍입니다. 오늘은 매매 콘도를 하실 때 속지 말아야 하는 것들, 주의해야 되는 것들 고객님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매매 콘도 이제 보다 보면은 가격이 엄청나게 싸게 나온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는 뭐지 도대체? 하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은 고객님께서 속지 않을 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을 제가 한번 찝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같이 보시죠. 얼마 전에, 사실 어젠가 연락이 온 손님께서 이 유닛을 저한테 알아봐 달라고 하셨어요. 이게 208 Queens Quay West라고 해서 호수가 바로 앞에 있는 콘도인데 건물이 약간 좀 오래된 건물이에요. 한 17년 된 건물. 여기 17 years old building. 참고로 이 웹사이트는 condos.ca라고 매매 콘도를 찾는데 사용하는데 굉장히 좋아하는 사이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정보를 이렇게 바로바로 한눈에 볼 수 있게 잘 정리를 해놨어요. 요 15층 8호가 one bedroom, one bathroom하고 parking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는 605 square feet, 향은 남향. 그래서 호수가 다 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는 콘도입니다. 좀 이렇게 이 건물의 모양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긴 거. 호수 앞에 가보신 분들은 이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사진 괜찮죠, 참. 네, 워터클럽 콘도미니엄이라고, 네, 상당히 유명한 콘도입니다. 네, 이렇게 실내 내부 볼게요. 부엌을 이렇게 이쁘게 해놨고요. 조금 인테리어가 연식이 된 걸 느낄 수가 있으시죠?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이제 여기 보이시죠? 이제 조망, 이제 호수가 보이는 조망 참 깔끔하고 좋습니다. 소파, 인테리어 요거는 다 이제 staging 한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이거 다 staging 한 거예요. 이런 그림 벽에 걸고 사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염두를 해주시고요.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부동산을 할 때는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해요. 안목. 딱 보자마자 이 집에 무엇을 봐야 되는지, 무엇이 속임수인지 이런 것들을 다 검토를 하셔야 돼요. 방도 보시면 누가 이렇게 침대를 이렇게 해놔요? 누가 이런 거 옆에다가 이런 거 해놓고 살아요? 아무도 안 그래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laughs> 화장실도 좀 연식이 있는 게 느껴지죠? 네, 이렇게 조망이 확 트여서 바로 앞에 호수가 보이고 토론토 아일랜드까지 다 볼 수 있는 이런 조망을 갖추고 있는 콘도입니다. 네, 자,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게 59만 9,900불에 나왔어요. 59만 9,900불? square feet당 가격으로 하면 1,000불이 안 돼요. 992불 호수 조망을 갖춘 605 square feet 남향 콘도가 55만 9,000불, 992 per square foot 평당가 이렇게 낮고 605 square feet에다가 남향이라고 호수가 다 보이는데 하고 사람이 이렇게 혹하는 마음이 들죠.
왜냐하면 이거는 실제로 리스팅 가격이 아니라 이거는 셀러가 이 가격에 팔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마케팅 가격이기 때문이에요. 마케팅 가격이란 무엇이냐? 실제로 시세가 있고 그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리스팅을 해갖고 사람들이 이거 뭐야 하고 관심을 갖게 하는 게 이제 마케팅 가격이에요. 마케팅 가격으로 리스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합니다. 요거에 속지 말으셔야 되는 건 이제 어떻게 속지 않을 수가 있느냐? 실질적으로 여기에 내려오셔서 최근에 프라이스 히스토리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지금 15층 8호가 실제로 오늘 확인해 보니까 팔렸네요. 6일 만에 팔렸어요. 이거 보세요. 59만 9,900불에 리스팅을 했는데 78만 불에 팔렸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78만 불에 팔렸다고? 59만 불에 리스팅을 했는데 그거는 예전에 팔린 가격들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4층 6호 동급 유닛이거든요. 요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14층 6호는 한층 더 아래 있고 사이즈는 605 스퀘어 피트 같은 사이즈고 향도 남향이라서 조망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리스팅 가격을 64만 9,900불 했는데 74만 불에 팔렸습니다. 요게 3월에 팔린 금액이에요. 자, 3월에 요 콘도가 74만 불에 팔렸는데 그러면 이 15층에 있는 콘도가 59만 9,900불에 살 수 있다는 게 말이나 되나요? 그렇지 않죠. 당연히 마켓에는 항상 시세라는 게 존재합니다. 마켓 시세는 당연히 74만 불보다 더 높은 것으로 산정이 되어 있고, 왜냐하면 하나의 층수가 더 높으니까 15층이 14층보다 높으니까. 그리고 또 웃긴 게 이게 15층 8호잖아요. 8이라는 숫자가 들어가면 중국 사람들 또 그렇게 좋아해요. 럭키 넘버라고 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시다시피 78만 불에 팔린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속으시면 안 돼요. 이 리스팅 가격을 보시고 리스팅 가격 그대로 믿으시면 안 돼요. 이게 정말로 경험이 없는 초보자들이 그냥 너무 순진하게 믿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나서 realtor들을 자기 realtor들을 괴롭히죠. 왜 59만 불짜리 이거 나 이건 관심이 있는데 이거 한번 59만 불에 오퍼를 내봐도 되겠느냐. 그럼 realtor 입장에서는 손님, 아래층이 74만 불에 팔렸는데 요거는 마케팅 가격입니다. 59만 불에 살 수가 없어요. 하고 근데 손님들은 항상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59만 불에 그래도 오퍼 내주세요. 그래도 될 수도 있잖아요. 확률적으로 거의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 고객님, realtor들을 잘 선정을 하시고 그 realtor의 전문적인 안내를 받으셔야지만 이런 매매도 헛수고하지 않고 제때제때 빨리빨리 대응하셔서 좋은 유닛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동네를 보고 계셨던 분들 중에서는 시세가 벌써 얼마인지 다 파악하고 있었다가 15층 8호 나왔어? 야, 그럼 우리 얼마에 내야 돼? 74만 불 이상은 내야겠네? 그러면 우리 76만 불 정도 내보자. 그러면 77만 불에 내보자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그럼 이제 비딩이 붙어갖고 78만 불에 팔리는 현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전략 중에 하나는 리스팅을 할 때 집주인이 가격을 일부러 굉장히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다가 산정을 해서 내놔요. 그럼 사람들이 이걸 보고 이건 너무 비싼데? 하고 lowball offer를 한단 말이에요. 낮은 금액의 오퍼가 들어오면은 그 사람한테 이제 카운터 오퍼를 해갖고 어느 정도 마켓 프라이스에 거래를 하는 그런 전략도 있답니다. 이게 다 리스팅하는 전략도 있고 비딩하는 전략도 있어요. 리스팅하고 비딩하는 전략을 고객님께서 realtor를 잘 선정을 하셔갖고 요거를 잘 진행을 해줘야지만 고객님께서 사는 입장이면은 리스팅 에이전트하고 이게 잘 negotiation을 할 수 있는 바이어 에이전트가 필요한 거고, 고객님께서 이제 판매하시는 이제 이 집주인이시면은 리스팅 에이전트가 고객님께 최대한 가격을 잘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그 이제 바이어 에이전트를 어떻게 잘 구슬리느냐, 요 실력이 또 굉장히 realtor의 그 능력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는 물론 콘도 분양을 전문으로 하고 있지만 이렇게 resale도 제 손님들을 위해서 도와줘야 하기 때문에 또 전문적으로 이렇게 전략도 다 공부를 하고 항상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resale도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Resale 진행해드릴 수 있도록 저와 제 팀원들이 고객님께 친절하고 전문적인 안내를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팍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